제 시간 끌고 있을게요.
아, 네.
뛰어내리면
와, 제일 양악한 거 같아.
아,
아, 아, 아,
진아 버텨 버텨. 잡아라 잡아.
다음 주 맞네. 장현 씨가 있네.
차량 도착한다.
성기야, 한번 놀할 거야.
아, 그만 차라.
한판 노란해.
저 머리 맞아가지고.
아니 머리 맞은 거랑
머리 뭘 맞아?
머리 하나 많이
도대체
언제?
어제.
제대로 안 나와?
어디 맞?
아,
제대로 못 나왔어.
안 나왔대.
머리 맞은 거잖아요.
괜찮아.
어지러운 거 아니야?
이거 왜 죽을 것 같아?
이거 다 발상이 나왔어.
진짜 실래?
네?
실래?
다음 판.
오!
제가
뭐야?
힘들다.
아니 나도 니 힘들다 이제.
무릎 박은 것 같은데.
이 왼손잡이라서 너무 싫다.
잘 똑바로 거라.
지영이가 팔이 넓구나.
준영아, 몰아서, 몰아서.
꺼지.
다음 판 진짜 잘하면.
아, 끝까지. 아무 타고 막아.
안 피곤하네.
싸게 나오고.
아, 차가 좀 나와서 <laughs> 별로 안 가니까.
좀 우리 영 아까.
오.
어, 야, 날카롭다.
끝까지 해보지.
어, 잠깐만, 이건 뭐?
다음 판.
이거, 이건, 아, 얘 뭐, 얘가 이상한데.
이상해.
얘가 이상한데.
나도 다른 거 있으면.
그 방금 최지한을 워칭이었다.
아, 이거,
아니 근데 내가
나.
이건,
꽃 거야.
최, 최, 최지한을 워칭이었다.
예, 예. 넣어라, 그냥.
화이팅, 준아, 화이팅!
그냥 넣어라.
자, 준아, 왼쪽부터 가자, 왼쪽부터.
그대로, 그대로.
왼손부터, 그렇지.
한 번.
난 지도이 응원한다.
아, 그냥 넣어.
오, 좋아. 오.
오, 좋았을 텐데.
오.
눈 이겨라.
오.
그래서.
Good. 잘 나왔다.
제대로 넣은 것 같아.
오.
예.
가지고 이거 달라고.
아니다.
야, 저녁에 들어서. 저녁에 들어서.
그렇지.
오.
예.
야, 생각보다 힘이 좋나 보다.
에이,
네.
뭐?
저거리 누구 따라 그래. 알겠지 알겠다.
내 따라하는 것 같은데, 이거.
와,
오, 저도.
야, 누가 봐도 씨.
아,
만다, 만다리 먼저 바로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딱 봐도 씨.
자,
몰라, 어색하네.
어, 나도 해봐야지.
그래서 와.
아, 역시! 찬영이. 자, 거기까지!
너도 그냥.
차련이 하고.
고맙습니다.
자, 상대 바꿔서.
뭐 제
다음 나온다.
할 거야? 할 거면 하고. 하기 싫으면 말고.
야, 경현아.
아, 문제야, 문제야, 문제야.
에이피언 에이피 운동을 해라. 아니, 똑바로 딱 하나 했거든.
사람아.
뭔가 이상.
아무나 안
야, 뭐해, 또. 다음 판 할래? 지금 할래? 지금 해.
김성희 화이팅.
자, 차려.
오늘 영상이야.
좀, 좀 내려가자, 조금씩.
아프면 다른 기술 아니야? 다른 기술
자, 차려.
오늘 민지한테 두 번 이하로 넘어가.
야구.
여러분들
갑시다.
좀 매자.
오늘 과감하게 기술 못 뽑았어요.
가운데요. 내려놔.
손톱이 좀 길어가지고.
자, 잘 봐. 받아주면서.
매우
넘어가 줄 필요는 없죠.
그래도 아까 민지 가는 길에.
야, 씨, 나 옛날에 처음 할 때 이거 뭐 십 퍼센트
자, 좀 이상 안 웃을걸, 이제.
기회를
아, 이거 봐.
방향해야지, 손 뻗어.
아, 이거
공이. 손 항상 앞에. 위에 틀어 잡아. 오른발 올라가면 앞으로 나가면서 오른발 틀어잡아. 오른발에 오른손 틀어잡아.
선생님 그거 쓰시죠?
오른손, 오른발 앞으로 나가면서.
아씨.
봐봐. 그래서 왼손 이렇게 잡았잖아. 하면 왼손 당기면서 앞으로 당기면서 오른발 나가면서 이렇게 틀어잡아. 여기서 그냥 틀어잡으면 공간이 너무 많잖아, 지금.
아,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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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허리 펴고, 허리, 허리 펴고. 허리, 허리, 허리 펴. 야! 아.
아, 생각이.
아, 너무 좋는데, 이거. 이거 뭐 너무 안 되겠는데. 한 절반, 절반 정도 넘어가야 되겠는데.
아, 저 힘좀 좀. 좀 지금 크게 많이 쓰지 마.
그냥 이제 못 하고 있다.
허리 세워. 다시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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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오!
허리 넣어요.
와, 힘들어.
그러면 이게 자세가 계속 있어요. 저 이렇게 들여잡으면 여기 잡고 이렇게만 있으면 얘가 공간이 하도 많으니까 들어올 그게 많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이거를 여기 잡아야 돼. 여기 여기 잡고 어깨 나오고 무릎 낮추고 허리 펴고 이렇게만 있으면 얘도 쉽게 못 들어요. 마음대로 못 움직여요. 이렇게 나온다니까 나도 무조건 여기 잡아야 돼.
솔직히 너무 힘들다.
자, 일 분 빠르요.
와우.
그래, 올라가. 올라가. 안 올라가? 하고 있는 게 아니고 해, 해야 되는 게 하는 거지. 아, 배 아파.
땡겨. 아빠 내가
이게 바다리! 이게 바다리 끝까지! 끝까지! 짚을래?
어!
한 번 더!
아!
올라! 짚어! 끝까지! 허리 올리기!
어?
허리 올리기 바로!
발꿈치를.
끝까지! 씨, 안 넘기!
아,
안 넘길래. 안 넘길래. 대고 말래. 똥덩이! 왼손 어디 잡고 있는 마?
아,
왼손.
아빠 다 배웠으면
허리 펴고.
아빠가 그거 했잖아.
형진아, 그 글로 잡으면 안 돼. 밑으로 잡아야 돼. 밑으로. 그래.
아!
밑으로, 밑으로. 밑에서 위로. 아니, 그, 그렇지. 거기 잡아야 돼.
아, 왼손 진짜.
허리 세우고. 허리 펴, 허리 펴. 머리 들고. 당겨, 들어가.
아, 네.
아, 슬슬 들어가야지.
아.
여기
아, 진짜 저거 아,
이렇게 안 그냥 방해한다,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아, 원래 안 좋아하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막, 막, 그, 아, 안 된다. 계속 해야지. 이거 안 하면 안 돼. 생각도 해봐. 막 이렇게 온다, 이거. 바로 하거나.
때려서
어.
아, 양팔 양팔.
안 좋아하는데.
아니면, 그래서 네가
와, 왼손 새끼 무릎 존나 불쌍해 그냥.
올라가지. 뭐, 다, 다 한다, 이렇게.
어, 자신해.
저기
끝까지 걸어, 끝까지 걸어. 왼발 따라가면서, 왼손 당기면서 끝까지. 야, 찌푸렸어, 집중했어. 찌푸렸어, 집중했어.
해라 해라.
찌푸렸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뿌려. 아, 왼쪽 쓰면 안 돼, 왼쪽 쓰면 안 돼, 왼쪽 쓰면 안 돼.
아, 됐어.
아만 불안해, 왼쪽 쓰면 안 돼.
어, 선생님 정말.
어디, 왼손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너무 들어갔다가 나오잖아.
따라. 다리 잡는 것부터 연습해. 뒤로 들어갈 필요 없다, 지금. 너야, 오른쪽 말고 어떻게 하래?
아, 왜?
왼쪽이어서 쉽게
안으로, 이거.
잘못 썼다.
아, 아,
예?
안 되잖아, 이거.
내가 이게 나
이 말고. 나 이게 안 되나?
자, 거기까지! 사랑이하고!
감사합니다.
자, 다 따라가면서!
아, 왜? 소중아.
아, 혼자 집안.
그래, 야, 나오더라. 또 나왔다, 이거. 이거 안 찌면은. 야, 누구 손.
알았다.
아, 타고 넣어야 나중에. 뭘, 아, 이거 앉아있어 나왔다, 이거. 이, 아니, 해라, 빨리.
아,
자, 차려! 야구!
감사합니다.
야!
지금요.
진짜.
진원이 다음 판.
야, 나와.
저요?
아, 진원이.
아, 어,
아,
오.
나온다. 좋아, 쉬는데.
네?
한 판밖에 안 했지.
오씨.
준호야! 이리 와봐. 준호. 이, 저, 진원이랑 다음 판.
야,
맞나? 누구? 상황이? 어.
아, 니 겁나 빠르네.
누구? 아, 박예준이랑.
예.
되는데, 저러면. <laughs>
여기 서, 서 있어만 주려고요.
정면아, 네 오른손 꽉 잡고 내려. 못 들어올리. 아니, 그게 힘 말고 일단 들어가니까 이렇게 돌아가.
오늘 승차이가 많이 심각하네.
힘 잡아.
아, 빨리 모르지.
어, 그래, 들어가면 안 돼. 그렇게 널찍거리면 안 된다고. 고개, 고개 오른쪽으로 밀어.
형님! 이거 지금 왼쪽 써야 왼쪽. 왼쪽 서 왼발 앞에 오른발 앞에 있으면 안 돼.
정민아, 고개 이렇게 빼. 고개 이렇게 빼. 오른손 더 빼. 넘어가면 안 된다고 이렇게.
손 뭐
정민아, 정민아, 고개를 틀어서 이쪽 보고 다시.
다리 다리 붙여야 돼, 붙여야 돼.
아. 손 빼라고.
아, 잘 피했냐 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목이. 경기 그렇게 해서 안 된다니까. 그래, 그렇게 서 무조건. 왼손 오른손 내리고 왼손 어깨 그 팔꿈치 들어. 상대방 턱에 걸쳐서 왼발 앞에. 불안해도 왼손 내 오른손 내려. 오른손 쭉 내리고 있어 계속. 팔꿈치 들고 허리 펴, 머리 들어. 무릎 낮춰.
네?
그래, 자세 잡아.
전혀 안
지금 오른발 계속 앞으로 나가잖아.
아, 진짜 치사하게 턱을 돌리고.
봐봐. 이게 더 있잖아.
실장을 엎드려
이거 원래 이렇게 이렇게 서야 되는데 이렇게 맞잡아 이렇게 서 있잖아. 원래 불안해 이렇게 한다니까.
아, 아, 아니 찍는데.
그럼 얘가 이렇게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아,
얘가 걸기 걷는 게 너무 심하다.
아,
봐봐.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쓰면 그냥 이 방향이 가는 거야 거의.
이걸로 튀었다.
진짜로.
입었나?
다리 십일 자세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써야 돼. 하고 이거 내리고 이거 들고. 딱 이거 더 아까 말했지, 팔꿈치 잡고 팔꿈치 턱에 걸쳐서 들으라고 이렇게 손목으로 이거 내리고 위에도 할 게 없단 말이야 별로. 딱히 준비 위로 또 위로 똑같은 자세야 이렇게 되면 이거 안 된다 절대로. 이거 넘겨달라는 거야. 알았어.
아,
일어나. 아, 빨리 잡으러.
네.
손 올려. 바지 와 이거.
하면서니까. 하고 생각하는데.
바지 와 이거.
이거 잘하셨어. 야,
뽑아 바다리.
예?
뽑아.
요즘 나오야.
뽑아라고 바다리.
빨리
그래.
어떤 이게
왼발 잡아 가서.
하면 되냐?
왜 뭐로 안 다치나?
안 돼.
머리 들어.
아.
발버티기 너도.
아, 배 아파.
야, 그렇게 잡으면 될거 없다, 마.
놓치면 안 돼.
할거 없다고 계속 그렇게 돌아. 발만.
잡아. 올라가 오른손. 오른손이 올라가. 이거 왼쪽이가.
아.
형이 한번 살짝 내렸다가 당겨. 그 됐어. 그 타이밍 들어가야 돼. 형이가.
그때 빠져봐요.
발 허접하게 들어올 때 발로 빼면서 어?
허리 세우고 오른팔 들어 상진. 오른팔 너무 왼팔 너무 펴져 있다. 펴지면 안 돼. 자꾸 구부려.
너무 바, 가까이
허리 세워, 허리 세워. 팔꿈치도 들어. 상대방 머리 당겨.
아, 이거 아니다.
또 오른발 나간다. 또 오른발 나간다.
아.
자, 여기까지.
너무 가까이서 들어가잖아, 형이가.
서른야구.
감사합니다.
자, 반성하자.
거기 다 빠지게.
또 쉬어, 저것들.
야, 이제 카메라 있는 데로 갈까?
야, 홍성이.
어?
이리 와.
어.
조용히
아,
카메라 있는 데로 갈까?
홍성이 한번 잡아줘.
아, 아.
홍성이 한 번 해. 이랬더라.
너 카메라 있는 데로 가려고.
어.
죽여버리게.
야. 아, 할 거야.
카메라 안 나오네.
형빈이 할 수 있어.
준규 한 번 할래?
카메라 있는 데로
뺏어라. 미안하다, 뺏어서.
아, 씨. 아, 와.
아, 아무나 주문할 것 같긴 한데.
오 초만 빨리 말할 수 있는 느낌.
아, 너무.
죽여버리게 저런 좀 봐라.
고지혁이 니 팍팍 들어가야 내가 안 쳐다보면 안 받아준대.
이거 죽여버리게 저런 좀 봐라.
이렇게 못, 이렇게 하면 다 나온다. <laughs> 야구.
야, 못 입었어.
저거 저거.
못 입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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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예.
아,
너무 하고 형이 천천히 내가 넘어가 넘어가는
뭐,
안 보인다.
위험한데.
개찌개.
그래서 넘어간다.
아니 말고.
개찌개. 야, 이거
아니 짱인데? 너무 잘 잘하고 있는 거야.
아니다. 어, 안 되는데.
지금.
자.
아이고, 잘못했다.
한번 보여줘봐.
아,
하나.
어, 주문이 잘한다.
와, 저기 중심 앞에 있을 때 들어가니까 그래 넘어가겠다.
아.